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월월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종자목 위주로 한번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일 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녹대비가 아주 좋은 무명중투입니다. 이 번 어, 이것도 녹대비가 좋은 무명중투입니다. 삼 번 명명품 중투 진주수입니다. 사 번 무명품 입변중투입니다. 오 번 무명품 입변중투입니다. 어, 지금부터 한번 차근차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무명중투입니다. 어, 엽성도 깔끔하니 좋고요. 그리고 진녹에 녹갓을 예쁘게 썼네요. 중투무늬 좋습니다. 깔끔하니 좋네요. 변도 예쁩니다. 어, 초세도 깔끔하니 좋네요. 전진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에 영 점 팔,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좋은 종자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갈색 뿌리로 건강하고요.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 있습니다. 어, 전진 한 촉이고 자마눈 하나 보이네요. 그리고 종자목입니다. 옆도 녹대비가 아주 좋네요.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입니다. 어, 엽성이 깔끔하니 좋고요. 진녹에 주간무늬 잘 들었습니다. 깔끔하니 좋네요. 전진 한 촉이고 자마눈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 십에 영 점 육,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엽성이 깔끔하고 후육질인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갈색 뿌리로 괜찮습니다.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어, 옆도 전진 한쪽이라 깔끔하고요. 녹대비가 아주 좋네요. 그리고 밑에 자마눈이 부풀고 있는 게 보이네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 명명품 중투 진주수입니다. 진주수 전진초 깔끔하니 좋고요. 어, 종자목입니다. 두 촉 전진 전진이고 치수는 구에 영 점 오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진주수 종자목으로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명명품 중투 진주수 뿌리입니다. 뿌리 어, 가닥수 많고요. 갈색 뿌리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검은 뿌리 있지만 배양하는 데 문제 없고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네요. 어, 종자목입니다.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 입변중투입니다. 어, 색감이 아주 좋네요. 어, 옆도 빳빳하니 좋고 고리지고 엽이 깨끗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 쫑대 하나, 벌브 두 개 있습니다. 치수는 십일 점 오에 영 점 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좋은 품종 종자목으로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괜찮습니다. 어, 약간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갈색 뿌리로 괜찮습니다. 어, 한촉 전진이고 쫑대 하나 있고 벌브 두 개 있네요. 좋은 종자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 입변 중투입니다. 어, 중투 변이 좋네요. 어, 살짝 안으로 오가 있고요. 엽성이 좋습니다. 어, 압성도 좋네요. 두 촉 전진 전진이고 치수는 십이에 영 점 육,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깔끔하니 좋네요. 어, 뿌리 깨끗하니 좋고요. 두 촉에 벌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전진촉 밑으로 지금 자마눈이 형성되어서 보이네요. 입변 중투 배양해 보십시오. 어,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을 보시고 종자목이 필요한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댓글을 다시면 어, 제가 조금 늦게 볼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문자나 전화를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늘 감사드립니다.